네.
미스테리 쇼맨을 지목해주세요.
네. 이번 노래하는 자연인 너 나와! 이번 노래하는 자연인 너 나와!
어? 슬렁슬렁 오십니다.
자연에서 잠깐 내려오셔서 속세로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노래하는 자연인 들어오세요.
누굽니까? 아이고.
아!
찌기찌기 자가자가 조고조고 줘. 아니 그거 말고 옆에 있는 조고조고 줘. 어머 나이스, 어머 나이스. 이러실 거라면 내가 필요할 땐 어디 갔었어? 낮에는 알바, 밤에는 잠수 탔었어.
아, 오랜만에 내려오셨네.
네.
아, 진짜 이렇게 자주 내려오신 분이 아닌데
와, 실제로 보다니.
워낙 유명한 싱어송라이터거든요, 이분도.
예, 저는 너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네. 아, 그럼요.
구독, 구독했어요?
네. 예, 구독, 저 구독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친구.
<laughs>
한강 씨, 카피추 씨와 이제 대결을 해야 되는데, 야, 어떨 것 같아요?
네네. 노래를 너무 전 잘하시는 걸 이미 알고 있거든요.
왜 나를 뽑았어요?
일단은 어. 노래방은 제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예, 노래방 기계로는 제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아. 아, 왜냐면 자연인이기 때문에 노래방 기계가 없을 것 같다.
그렇죠.
노래방 가보신 적이
아.
없죠, 나는.
어떻게 생긴지 모르잖아요.
그럼, 그럼.
아.
그러니까.
어떻게 생긴 건지 아예 몰라.
아예 모르신단 말이에요.
아우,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바로 시작을 해봐야죠.
그렇죠. 자, 이번 미스터리 쇼맨 자연에서 방금 내려오신 카피추 씨의 무대부터 만나보시죠.
예.
선생님, 예, 마이크란 걸 이제 쓰시면 됩니다. 예, 예, 여기 가운데서.